일반적으로 본 내용들이랑 다르기도 하고
신기했던 것 같아요.
진짜 시장이란 게 이런 거구나.
내가 하고 싶은 걸 쓰는 거니까.
지루하지 않고 재밌는 것 같아요.
고객들이 정말로 필요로 하는 그러한 아이디어로
학생들이 충분히 이해하면서
조금 실습을 따라하다 보면은 실제로 창업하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.
일단 학생들이 말을 할 줄 알게 <laughs> 된 거거든요. 협업 능력을 발휘하기 위한 준비가 좀 학생들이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, 이제 창업에 대한 관심들이 생기면서 나름대로 진로 그런 느낌으로 창업이 다가오면서 진로 교육에도 좀 도움이 되고 있고,
책 내용이 실습 위주로 되어 있어서
상당히 많은 실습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
논리적으로 자기 머릿속에 있는 거를
조별 실습을 통해서 학생들이 서로 토론하고
자발적으로 활동을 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는 교재입니다.
일 박 이 일 동안 여러분은 창업부터 투자 유치까지의 전 단계를 실제로 배우시게 됩니다. 그 과정을 그대로 학교에 가서 활용하시면 여러분이 배운 것을 학생들과 그대로 공유할 수 있고 학생들도 많은 것을 실전처럼 배우게 됩니다. 즉, 이 과정은 실전 연습입니다.
기업가 정신은 던져드는 거죠, 제가. 오.